성찬의 놀라운 신비와 축복. 십일 장 신자에게 꼭 필요한 두 가지. 성찬은 우리들에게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육신의 지혜를 줍니다. 이 지혜를 통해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찬 의식을 치르는 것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행위입니다. 제자, 온유하신 주 예수님, 주님과 함께 주님의 잔치에 참여하는 경건한 영혼의 기쁨은 얼마나 큰지요. 그 잔치에서는 그 영혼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오직 주님뿐이시고, 주님은 그 영혼이 유일하게 사랑하는 사람이시며 또한 그 영혼이 소망하는 것을 모두 초월하는 분이십니다. 또한 주님의 면전에서 제 사랑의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눈물을 흘리며 사랑받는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 눈물로써 주님의 발을 씻겨드리는 것이 저에게는 참으로 기쁜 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은 어디에 있으며 성스러운 눈물이 어디에서 그토록 많이 쏟아져 나오는 것입니까? 저의 온 마음을 다해 주님과 주님의 거룩한 천사들의 면전에서 기쁨의 눈물을 흘립니다. 이는 비록 주님께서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는 진실로 성찬에 임재하시는 주님을 뵙기 때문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지금 이곳에 눈부시게 빛나는 신의 모습을 하고 임재하신다면 제 눈은 감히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도 주님의 당당한 입풍에서 나오는 영광의 장엄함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성찬 속에 자신을 숨기심으로써 저의 이러한 연약함을 배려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진실로 이곳에 저와 함께 계시며 천사들이 하늘에서 찬미하는 주님을 저는 이곳에서 찬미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저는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믿음으로 주님을 뵙고 천사들은 아무런 가린 것이 없이 직접 눈으로 배옵습니다. 저는 진정한 믿음의 빛에 만족해야 하며 영원한 광명의 날이 밝아서 상징물의 그림자가 사라질 때까지 그 빛 속에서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완전한 것이 오면 축복받은 사람들을 위한 성찬식을 가질 필요가 없어질 것입니다. 이는 하늘의 영광 안에 있는 축복받은 사람들은 성찬식을 통해 치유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릴 것이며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를 입어 육신으로 구현된 하나님의 말씀, 즉 태초로부터 존재하고 지금도 존재하며 또한 영원히 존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맛볼 것입니다. 제가 이러한 신비한 것들을 생각할 때는 어떠한 영적 위로도 매우 따분한 게 느껴집니다. 제가 하나님을 그분의 영광 속에서 뵙지 못하는 한 제가 이 세상에서 보고 듣는 것이 모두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 하나님, 당신은 저의 증인이십니다. 하나님, 당신이 아니면 누구도 저를 위로하지 못하며 어떠한 피조물도 저에게 안식을 주지 못합니다. 저는 영원히 하나님을 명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은 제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사는 동안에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더 많이 인내하며 또한 제 자신과 제 모든 소원을 주님께 맡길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하나님 나라에서 당신과 함께 기쁨을 누리는 성인들조차도 그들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믿음과 큰 인내로서 주님의 영광이 오는 것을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성인들이 믿었던 것을 저도 믿으며 그들이 소망했던 것을 저도 소망합니다. 그들이 간 곳이면 어디든지 주님의 은혜로 저도 갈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성인들의 귀감으로 튼튼해진 믿음의 길을 가려고 합니다. 저는 또한 성경책을 생명에 대한 위로와 거울로 삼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주님의 지극히 거룩하신 몸을 저의 유일한 피난처로 삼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없으면 불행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견뎌내기가 힘들 것입니다. 육체의 감옥에 갇힌 제가 고백한다면 제게 필요한 두 가지는 음식과 빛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연약한 저에게 당신의 신성한 몸을 제 영혼과 육체의 양식으로 주셨으며 제 발을 밝히는 등불로 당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둘이 없으면 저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제 영혼의 빛이며 당신의 성찬은 생명의 빵입니다. 이 둘은 여호와의 성전 금고 양편에 놓인 두 개의 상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한쪽 상은 신성한 빵, 즉 그리스도의 귀하신 몸을 올려놓는 거룩한 제단입니다. 그리고 다른 상은 하나님의 율법과 거룩한 교리를 올려놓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교리는 올바른 믿음을 가르치며 사람들을 지성소가 있는 곳까지 인도해 줍니다. 영원한 빛 중에 비치신 주 예수님, 당신의 종인 선지자들과 사모들과 다른 스승들을 통하여 우리를 위해 마련해 주신 거룩한 교리의 상에 대하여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창조주이시고 인간의 구세주이신 당신께서 온 세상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드러내시기 위해 큰 잔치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당신께서는 이 잔치에서 상징적인 양이 아닌 당신의 거룩한 몸과 피를 음식으로 내놓으셨습니다. 이 거룩한 잔치를 통해 당신께서는 모든 믿는 자들을 기쁘게 하시고 이들이 천국의 기쁨으로 가득 찬 구원의 잔을 흡족하게 마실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거룩한 천사들도 우리와 같이 잔치에 참여했으며 그들의 기쁨은 더 컸습니다. 아, 성직자들의 직책은 얼마나 위대하고 명예스러운 것입니까? 그들은 거룩한 말로 주님을 높이며 입술로 주님을 축복하며 손으로 주님을 잡으며 입으로 주님을 받아들이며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을 주십니다. 이들의 손은 얼마나 깨끗해야 하며 그 입은 얼마나 순수해야 하며 그 몸은 얼마나 거룩해야 하며 순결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드나시는 그의 마음은 얼마나 흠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까? 이토록 자주 그리스도의 성찬을 받는 성직자의 입에서는 어떤 것이든 거룩하지 않은 것이 나와서는 안 되며 가치도 없고 유익하지도 않은 말이 나와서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항상 대하는 성직자의 눈은 교활함이 없어야 하고 정숙해야 합니다. 천지의 창조자를 늘 만지는 그들의 손은 깨끗해야 하고 하늘을 향해 들어야 합니다. 특히 성직자에 대하여는 율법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당신의 은혜로 저희를 도우셔서 성직자의 직책을 맡은 저희들이 보람있고 경건하게 그리고 전적인 순결함과 선한 양심으로 당신을 섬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하소서. 저희들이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하지만 그렇게 순결한 삶을 살 수 없을 때는 최소한 저희들이 지은 죄를 슬퍼할 수 있게 하옵소서. 또한 겸손의 정신과 선의 목적을 가지고 저희들의 여생을 보다 진지하게 당신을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하옵소서.